어어! 야, 저, 잠깐 기다려봐. 여기 씨. 야야야, 지방보, 아! 아니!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나왔고, 행복한 크리스마스 코 나왔다. 반창고 훈장. 어, 야, 훈장 나왔다. 음유신 끝나자마자 거의 바로 나왔대. 어, 뭐야, 보드도 풀렸다. 나 보드 아직 못 팔았는데? 그냥 세욱이 인생 조진 거. 자, 일단은 다 받아봅시다. 어, 오케이. 토르의 뿔. 뭐야? 뭐야 이거? 얘는 뭡니까? 얘 뭐야? 누가 푸른 거야? 자, 루디브리엄은 루피 여기 있습니다. 맛 좋은 사료를 하나만 사가지고 클리프 할아버지께 가주세요. 물약 상점에 팔잖아. 일단 루피 통해가지고 이벤트 맵으로 넘어갑시다. 자, 클리프님 맛 좋은 사료. 근데 이거 맛 좋은 사료 펫한테 주는 거 아니었어? 크리스마스의 축복, 루돌프 찾기. 마법의 지팡이를 가져가게. 루돌프의 힘을 빼놓은 다음에 마... 아, 우리 라이딩 포획할 때 요걸로 포획하잖아요? 사람에게 사료를 주네. 루돌프는 저거 아까 전에 루디브리엄에서 있었던 거 봤지? 자, 더 빨리 가자 우리가. 찾아. 아직 루돌프의 존재를 사람들이 모르고 있거든요? <laughs> 나 어딨지? 아, 이것도 허민만 진짜 노났네. 아니, 아랫마을로 갈까? 그냥 차라리 지방보원을 한번 찍을까? 지방보원 나 캡슐 있거든? 어차피. 어때? 어어! 야, 저, 잠깐 기다려봐. 여기 씨. 야야야, 지방보, 아! 아니! 왜 이렇게 세, 나! 안 돼, 씨! 아니, 포획했어야 되는데. 아니, 야, 잠깐, 폭시가 너무 세. 아니, 근데 일단은 지방보에서 나오는 거 확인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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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최대한 한 대씩 때려라. 자, 한 삼분의 일 정도 깎읍시다. 한 요 정도 하고, 포획! 나이스! 어때요? 루돌프의 뿔, 요거 저희가 아까 전에 지방본에서 포획한 게, 근데 지금 우리 같은 레벨 분들한테는 사실은 별로 중요하지는 않은데 나쁘지 않은 게 처음에 초보자들한테는 이게 괜찮아요. 왜냐면 요게 기간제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 자쿠메 투구 드실 때까지 쓸 수 있어요. 어, 아싸! 토르의 뿔. 시간의 탑에서 그냥 그 순서대로 있으면 돼요. 토르의 뿔이 루돌프 코 주는 거구나. 그리고 고양이 상자가 반창고. 그러면은 정리됐네요. 토르의 뿔이 요거 주는 거고 랜덤으로 주는 건데 저는 지금 스트렝스 붙어져 있는 거 얻었고, 반창고 지금 저는 민첩. 성공률은 육십 퍼센트인데 일에서 이가 발릴 확률이 있어.
슛! 발렸어. 일, 일 발렸어. 그러니까 루돌프 코 자체는 세 시간에 한 번씩 반복회를 할 수 있고요. 네 개 다 있고 공격력 있고 마력이 있어. 우리 같은 격수 입장이나 뭐 전사들 입장에서는 공격력이 제일 좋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부스탯이나 주스탯이 제일 좋겠고. 그래서 빨간 코 얻은 다음에 반창고로 랜덤으로 작을 하는데, 반창고 자체는 한 시간마다 반복 퀘스트. 그러니까 확실히 그냥 게임을 많이 박을 수 있는 사람들, 시간 박을 수 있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작하는 게 훨씬 수월할 거고, 특정 몬스터를 처치할 경우 일정 확률로 스노우보드류가 장비가 드롭됩니다. 스카이는 뿔버섯, 블러드는 듀얼 파일의 비틀, 검캔, 루이넬. 네스골렘이랑 다크코니어는 그래도 꽤 잡지 않나? 결국은 어쨌든 메이플 스노우보드가 제일 가격이 잘 나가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아무리 다 던져도 살 사람들은 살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지금 주워놓고 나중에 공급 풀렸을 때 팔거나, 저번에 음료시에는 이속 십에 점프력 오였던 것 같긴 해. 그거보다는 좀 낮은데 어쨌든 올스탯 사는 똑같은 이 훈장은 여기 보면은 훈장 받고 싶어요 해서 우리 토르 이거 세 시간에 한 번 할 수 있는 거 열 번, 한 시간에 한 번씩 하는 거 이거 삼십 번. 아, 아직 이게 두 개를 못했네. 이것까지 다 해야 되네. 지방보는 병사 캐빈이고 N은 헤네시스. 일단 케빈. 자, 케빈은 그냥 클리프한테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똑같이 이렇게 줍니다. 크리스마스 축복 세 개까지 받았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헤네시스 가야 돼요. 요거 세 개까지 얻었고, 자, 요거까지 주면은 얘도 또 클리프한테 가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또 똑같이 다시 클리프한테 가면 돼. 이게 오늘 당일에 경코를 다 받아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, 예를 들어서 시간적인 진짜 직장인분들 시간 여유 없으면 두 개 먼저 받고 뭐 다음 주에 또 세 개 받고 두 개 받고 이런 식으로 나눠 받으면 될 것 같긴 해. 근데 훈장 때문에 빨리 깨긴 해야 돼요. 맞아. 훈장 때문에 빨리 깨면은 좋지. 근데 그것도 게임을 오래 할 수 있는 사람 기준인데, 만약에 오늘 훈장 때문에 다 받았는데 아예 못 쓰고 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면은 그래도 훈장을 조금 늦게 받더라도 경코를 아끼는 게 낫긴 하지. 고학에서 캡슐 산다고 올라온다고? 아, 진짜? 지금 고학에서 캡슐 산다니까 무자본분들 지금 캡슐 팔아. 지금 루디 캡슐 같은 거랑 지방분 <laughs> 캡슐 팔면은 짭짤할 것 같은데? 지금 메렌지지에서 사령실 워프 캡슐 개당 사십만 메소에 사고 있거든? <laughs> 내가 두 개 팔면 팔십만 메소야. 자, 정리를 잠깐 막간으로 정리를 해드리면은, 루돌프 코가 있고, 코에 랜덤작 가능, 세 시간 반복해, 반창고가 한 시간 반복해. 여기서 이제 우리의 목표는 공격력에다가 공격력 자까지 하는 게 우리는 목표고, 루돌프 뿔이 있고, 루돌프 뿔은 뉴비 전용, 무제한, 기간 제한 없어요. 훈장, 이거는 퀘스트 다 깨야 됨. 이거 깨는 건 어렵지 않아.
이제 캐빈에다 N quest까지 하면은 훈장 할 수 있는데 이거 반복해 여러 번 더 해야 되는 것까지 하면 되고요. 일 점 오 배 삼십 분 총 일곱 개. 스노우보드가 특정 몬스터들 드랍. 아마 이거는 시세가 어느 정도 갖춰지면은 그래도 활성화가 될 것 같아. 여기 위에 루돌프 코랑 루돌프 작하는 건 전부 다 레번몬만 잡으면 돼요. 딴 거 다 필요 없어. 근데 너무 쉽죠? 이벤트 자체는 너무 간단하지. 반창고랑 코랑 전부 이벤트 마을로 가야 받을 수 있나요? 아니 아니요. 반창고랑 코는 그냥 레번몬에서 사냥터에서 바로바로 받을 수 있어. 그러니까 좋은 게 하루 종일 사냥터에서만 있어도 반창고랑 코랑 작을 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. 마을을 굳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.